드론 교육은 한국드론교육센터. 삼십. 드론 조종사. 현대 기술 혁신의 중심에 서 있는 드론 조종사는 단순한 기계 조작자가 아닙니다. 그들은 첨단 기술과 혁신적인 미래를 연결하는 중요한 전문가입니다. 드론 조종사는 각종 산업 현장에서 없어서는 안 될 핵심 인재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 역할과 가치는 점점 더 확대되고 있습니다. 농업, 건설, 영화 제작, 재난 구조, 환경 모니터링 등 다양한 분야에서 드론 조종사의 활약이 두드러집니다. 예를 들어 농업 분야에서는 정밀한 농작물 관리와 모니터링을 통해 농부들의 생산성을 크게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건설 현장에서는 위험한 고소 작업을 대신하여 안전하고 정확한 현장 조사를 수행합니다. 드론 조종사가 되기 위해서는 단순히 기계를 다루는 기술뿐만 아니라 다양한 전문 지식과 능력이 요구됩니다. 영상 분석 능력, 비행 기술, 법적 규제에 대한 깊은 이해, 그리고 다양한 산업 분야에 대한 전문성이 필요합니다. 이는 단순한 직업을 넘어 고도의 전문성을 요구하는 직종임을 의미합니다. 취업 시장에서 드론 조종사의 전망은 매우 밝습니다. 기술의 발전과 함께 드론의 활용 범위가 계속해서 확대되고 있어 앞으로 더욱 많은 기회가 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드론 조종사는 혁신적인 기술의 중심에 서 있는 전문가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드론 조종사의 수입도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전문성과 기술력에 따라 연봉은 크게 달라질 수 있으며 일부 전문 드론 조종사의 경우 연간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 이상의 수입을 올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직을 넘어 높은 전문성을 인정받는 직업임을 보여줍니다. 드론 조종사가 되기 위해서는 체계적인 교육과 자격증 취득이 필수적입니다. 전문 교육 과정을 통해 이론과 실무를 동시에 배우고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하여 자신의 전문성을 인정받아야 합니다. 또한 지속적인 기술 업데이트와 학습이 중요합니다. 미래 사회에서 드론 조종사는 단순한 직업을 넘어 혁신의 주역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기술의 발전, 산업의 변화, 그리고 사회적 요구에 부응하는 전문가로서 드론 조종사의 역할은 앞으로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직업 선택을 넘어 미래 기술을 선도하는 놀라운 기회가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